이천이십오 년 말띠 여러분, 대운이 폭발하는 특별한 시기가 왔습니다. 재물운, 성공운, 그리고 천운이 한꺼번에 몰려오는 올해, 이 기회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올 한 해를 대박으로 만드는 비법을 알아가세요. 이천이 년생 임오생 말띠. 이천이 년생 말띠 여러분에게는 이천이십오 년이 새로운 시작의 해입니다. 특히 취업준비생들에게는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원하는 직장을 찾거나 새로운 배움을 통해 커리어를 쌓기 좋은 시기입니다. 다만 조급함을 피하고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들과의 협업이나 도움을 통해 더욱 큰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생 경오생 말띠. 천구백구십 년생 말띠는 이천이십오 년에 사업운과 직장운이 동시에 상승하는 해입니다. 직장에서 맡은 프로젝트가 큰 성과를 낼 가능성이 크며 사업을 하는 분들은 새로운 파트너를 만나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다만 금전적인 욕심은 줄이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한 노력과 사람들과의 협력이 올해의 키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무오생 말띠. 천구백칠십팔 년생 말띠는 올해 대운의 정점에 있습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금전운과 성공운이 크게 상승하며 특히 부동산 투자나 사업 확장에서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를 진행할 때는 신중히 검토하시고 직감과 판단력을 믿고 행동하세요. 올해는 작은 도전도 큰 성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병오생 말띠. 천구백육십육 년생 말띠 여러분에게는 재물운과 가족운이 함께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상반기에는 가족과의 화목을 통해 정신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금전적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다만 건강관리에 유의하며 과도한 스트레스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반기에는 계획했던 목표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갑오생 말띠. 천구백오십사 년생 말띠는 올해 안정적인 재물운과 더불어 건강운이 중요한 해입니다. 상반기에는 작은 재물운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며 하반기에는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가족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꾸준히 건강을 관리하시면 더 큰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생 임오생 말띠. 천구백사십이 년생 말띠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건강과 재물운이 조화를 이루는 시기입니다. 특히 작은 수익이 꾸준히 쌓여가는 형태로 재물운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검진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통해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과의 화합이 큰 행운을 불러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띠 여러분, 올 한 해는 재물운과 성공운이 폭발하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기회를 제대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면 대운이 따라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세요. 귀인이 찾아옵니다. 금전관리와 건강관리도 놓치지 마세요. 이 모든 것을 실천하면 올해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최고의 해가 될 것입니다.